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일루전 커넥트 좀비랜드 사가의 콜라보레이션이 있어서 바로 찾아왔는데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전 예약을 하시면 투표 참여권 1개랑 SSR 미즈노 아이를 확정적으로 준다고 하니까 반드시 사전 예약을 하셔서 보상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전 예약을 하시고 내 URL 발급 받기에서 이런 식으로 복사하기를 누르신 다음에 어디에 첨부하셔서 올리시면은 이제 그 친구가 뭐 어떤 친구든 간에 링크를 타고 오겠죠? 링크를 타고 와서 그 친구가 내 링크로 사전 예약을 하면은 이제 보상이 또 있습니다. 3명을 성공 시 이제 소환권 5개, 10만 골드, 10만 수정은 확정적으로 받는 거고요. 그 이후에 10명이 성공했다 만약에 그러면은 300명을 뽑는데요. 일루전 커넥트 한정판 2021 캘린더를 준다고 합니다. 또 30명을 성공하신 분은 피규어 상품권 10만원까지 주고요. 마지막으로 100명을 성공하면 딱 한 명만 원스토어 캐시 100만원을 준다고 하니까요. 다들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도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기도록 할 테니까요. 아니면 더보기 설명란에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번 콜라보 사전 예약 반드시 하셔서 이 보상 두 가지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불어 요 보상까지 받으면 될 것 같네요. 뭐 딱히 그렇게 다른 소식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있긴 한데 요거는 미니게임을 다 성공하면은 이게 카드를 다 맞추면은 보시면은 대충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요런 식으로 5번 안에 다 맞추면은 투표권을 한 장 주기도 합니다. 저는 한번 이미 맞췄기 때문에 투표권을 한 장 더 받아서 2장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저는 여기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